뭐, 똑같아. 재미있는 것 같다가도 재미없는 것 같기도 하고, 잘하고 있는 것 같다가도 잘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, 바쁘긴 한데 실속은 없고, 반복이야. 간간이 비추는 불빛으로 어떻게 여기까지 오긴 왔는데 지금 이 불빛이 계속 날 이끌어줄지 불안해. 어떻게 계속 살아갈 수 있을까? 이쯤이면 안 흔들릴 줄 알았는데.
계속 흔들려. 꺾이지도 않고 흔들려. 차라리 꺾여버렸으면 싶을 때도 있는데 그것도 용기가 안 나. 그렇다고 밝은 곳으로 가고 싶은 것도 아닌 것 같아. 눈앞에 원하는 세상이 없을까 봐 무섭고 내가 온전히 드러나는 게 두려운가 봐. 그냥 이 어둠의 고요함 속에서 마음의 평온함을 찾고 싶어. 흔들리지 않고. 작지만 계속 길을 안내해주는 불빛이 있다고 믿고 이 어둠 속에서 평온하게. 더 행복하길 바래본 적도 없고 어차피 세상에 큰 행복은 없는 것 같거든. 점같이 작은 행복뿐이야. 그냥 지나가는 순간인 거지. 그 점들이 많아지면 선이 될 테고 그 선들이 쌓이면 또 언젠가는 면이 되겠지? 행복의 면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3차원의 세상을 이루면 그게 가장 이상적인 행복이 아닐까? 우리는 그저 점을 만들어내기만 하면 돼. 행복한 순간. 어둠 속에서도 짧은 순간만 행복하면 돼.